번들 있어?
자, 일단이야, 일단.
번들 있어요.
연수 10년으로 가죠.
연수를 지민 씨 몇 살이에요?
저 3살.
3살. 그러면은 연수를 10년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전혀 연관성이 없어.
10년.
형, 3단만 해주시면 안 돼요?
3단이요.
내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오케이. 자, 지금 흑기사 찬스 썼습니다, 태형 씨. 자, 진영이 얼마나 잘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내가.
오! 지금 잘해. 맞아, 그때. 아이,
와, 태형 씨 미안하게 됐습니다. 자, <laughs> 자, 오씨, let's go.
기회 한번 더 줘요?
무슨 기회요?
흑기사.
하세요.
오케이, 흑기사.
오케이.
야, 흑기사가 영시동지가 않아.
자, 전 1단입니다. 1단.
1단이요.
1단부터.
진영 여기서 실력 보여줘.
오.
진영이 했어야 됐네.
숨겨왔던 재능을 여기서 뽐내는 거야?
아니,
숨겨왔던 재능을 여기서 뽐내는 거야?
아니, 시동지가
아니야, 뽀록 났어, 뽀록 났어.
지민 씨부터 먼저 팽이를 선택할 권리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페널티가 좀 이상하잖아.
아니야, 1점이 늦게 뽑아야지.
그렇지, 우리 자, 우리 공정한 사회를 지향하는 만큼.
고이는 거지, 그러면.
아니, 여러분들 팽이를 이렇게 조립하면 여기서 주작 튀어나오고 현무 튀어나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어렸을 때 로망이 있었다고요.
어렸을 때 로망을 왜 지금 찾아요?
저 옛날에 청룡 안 나와서 울었어요.
청룡 안 나왔는데 왜 지금 울고 난리야?
자, 자, 그럼 정말 공정하게 가위바위보로 하자.
아니, 빨리 하자고.
왜 니들 맘대로.
아니, 아무거나 좀 상관없어, 그냥. 남는 거 줘. 빨리 하자고.
심판 의견을 들어야죠.
나한테만 기회 주자, 그럼.
야, 그 원래대로 지민 해.
막내 권한으로 하자.
오케이. 자, 지민 씨.
와, 정국이 넘어가면 나도 섭섭하다.
정국 씨. <laughs> 정국 씨.
네, 네.
어떤 거 갖고 싶은지 얘기나 한번 들어봅시다.
저는 어렸을
때, 자, 어렸을 때 추억 한번 들어볼게요.
현무를 좋아했습니다.
현무를 좋아했어요.
아, 너 약간 현무 좋아했구나.
저 현무 갖고 싶은 분 있으세요?
저 현무 좋아해요.
현무 좋아해요?
어, 골드가 있네?
드레스의 골드 이건 제 겁니다. 드레스의 골드 이건 제 겁니다.
제가 가져갑니다, 그래.
아, 잠깐만요.
왜요?
아니, 게임을 해야지, 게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MC 권한. 네, MC 권한입니다.
2교시는 보통 수학인데.
즐거운 2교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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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 BC 예술 점수로 추가 점수 0점 드리겠습니다. 자.
팬비트예요.
아니, 뭐 잘하지도 못하면서 한대.
어머. 겁나 안 했다. 와, 대박이다, 무슨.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 1등부터 5점씩 차등으로 점수가 조용히 좀 하세요.
극대노, 극대노.
너 나가!
극대노.
왜 밖에 나가서 손 들고 서 있어?
선생님 극대노 보는 게 재밌어요.
자, 어쨌든 각 팀에게 도전 기회는 딱 3번만 있으니까 조용히 연습 잘 하셔서 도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뭐야? 자, 여러분들.
끝났어요, 벌써? 아, 너무 때문에 충실하시네, 이분.
오케이, 점심시간.
자, 여러분들 연습하세요.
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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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키,
빨리 돌아 얘들아. 원으로 서 얘들아.
허키,
얘들아 원으로 좀 쓰세요 좀.
전 사회 좋아했습니다.
아, 맞아.
사회.
사회 맞아.
5회는 안 좋아했나요?
네.
웃어.
잠깐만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선생님.
뭔데요?
선생님 다 알고 문제 내신
전 다 알죠. 제가 낸 문제예요. 제작진과 상의해서 일주일 전부터 이런 문제 냈으면 좋겠다.
이번 문제 OX 한번 해볼까요? 이번 문제 한번 OX 한번 해볼까요?
네.
선생님.
네.
다 외우고 있는데요, 지금?
아니.
외우고 있어.
아니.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아니, 그거 보세요. 문제 내주세요, 문제.
한번 맛봐. 그리고 짜다 싶으면은 망한 거고.
정국이 웃는 거 봐봐.
어우, 야, 어우, 야.
다시 넌센스 한번 가겠습니다.
아, 형, 좀 형이 잘해야 돼요. 집중해요.
아니, 3번은 넌센스가 아니었어.
자동차가 놀라면.
카놀라요!
자동차가 놀라면.
카놀라요!
빨리 받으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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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받으러 가요.
형, 이거 주저없이 받으러 가요. 망설임 없이 받으면 돼요.
이 형 빅데이터예요. 아재 개그 빅데이터라고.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 이야, 이거 쉽지 않은데.
카놀라요 깜짝 놀래라, 정말.
제가 오늘 벌칙을 들었는데요. 아, 좀 끔찍해요.
아, 뭔데?
아, 벌칙 좀 끔찍해가지고.
아차산급이에요?
여기 그거랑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
그거랑 다른, 그러니까 어때요?
제가 봤을 때 이 중에 강도는 사람의 돈을 스틸하는 나쁜 사람.
강도가 어때요? 아차산에 비해.
오늘 저 무리수 많이 던지네요.
야, 아, 이상하다. 이 보통 카메라 감독님 한 3분 정도 웃으시는데 오늘.
아, 저 약간 정색했잖아요, 저도.
진짜 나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좀 모르겠어.
어쨌든 자, 여러분들 이걸로 하겠습니다.
훈민정음 게임 갈게요. 히읗, 티읕. 하나, 둘, 셋.
현타.
아, 너무 예능으로 갔다.
쓰신 거 해야지.
뭐야, 현타가.
야, 뭐 있는데?
화타, 화타, 화타.
한타, 한타.
삼국지의 그 명의.
한타를 어떻게 써?
히읗, 티읕?
형, 한타 중국도 있어요.
호통, 호통. 형, 화팅, 화팅.
형.
실패.
극딜 맞네, 씨.
자, 여러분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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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자, 여러분들.
되게 호러하게 힘이 없다.
오케이,
임용고시 어떻게 통과하셨대요, 그렇게?
자, 봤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제일 걱정돼요.
자, 여러분들 집중!
네. 제 호루라기 되게 힘이 없네요.
아파요.
자, 여러분들.
아니 좀 세라. 마 짱 뜬다. 뭐 장난치라. 무시해도 정말 꼬지.
이거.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들. 자.
저거 씨. 야, 위험하자고 말한 지 5분도 안 됐는데 바로 손을 쏴버렸죠?
아니, 얘를 뚫고 나와 글루건이.
올려놓고 해요, 올려놓고. 자, 가십시다.
안 보였어.
아니, 안 보였어요.
아니, 안 보였어. 2층 있잖아요.
적당히 해야지.
무슨 부위인지 몸으로 표현해줘. 찌개용, 구이용. 구이용으로 해, 구이용.
찌개용인지 구이용인지 몸으로 표현하면 뭐 어떻게 표현해?
그러니까 뭐 이게 어떻게 해야 돼?
9, 2.
미쳤나봐.
구이용.
자, let's go. 아, 5, 아, 6, 아, 5, 6, 로보팅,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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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어떻죠, 어떻죠? 둥글게, 둥글게.
RM, RM.
RM, RM?
RM 무슨?
RM, 야.
아씨, RM 춤추다가 방향을 못 잡았잖아.
야, 이제.
아씨, 균형 여기로 가 있는데 불고 있어.
야, 이거.
누가 이거 찾아입니까, 형님?
진영만 믿자.
진영 몇 초 가요?
형, 끝냅시다.
진영 이런 거 잘해.
형 40초 가능.
40초?
40초 가능.
오케이, 진영 40초.
이런 거에 강해. 희한한 거에 강해.
저 형이 딱 얘기하는 4초네.
잠깐만, 웃기지 마. 호흡이 안 되니까.
오케이. 아무도 안 웃겼어요.
야, 입
니네 존재 자체가 웃겨. 뒤돌고 있어.
오케이, 찐.
준비, 시작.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아니, 왜 웃어?
야, 재요.
웃기지 마, 재요.
재요, 너 뒤돌고 있어.
차에 좀 들어가 있어라.
준비, 시작.
오, 이거 능이다. 이것도 능이야. 불고 있어. 불고 있어. 잘 봐. 불고 있다고. 봐. 하고 있다고.
아니, 아, 얘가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6초 13.
아이.
아, 6초 13, 형님.
아니, 요건 아니지.
형님, 우리 데뷔를 맞췄네, 6초 13.
야, 613.
저희 가망이 없으니까 한 번만 더 시켜주시죠.
그러면 요번에 도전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19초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6초 날 수도 있어.
준비, 시작.
아, 이거 뭐, 이거 아닌 것 같다.
저 6초 1. 자, 6초 13 하겠습니다.
이게 제기차기였나?
오케이! 넘겨!
오케이.
넘겨, 넘겨! 냅둬! 그렇지!
오케이. 정국아, 자꾸 지는 척 하지 말라고. 아, 진짜.
그렇지!
아니, 몸이 그래, 내 몸이. 미안하다.
아니, 자꾸 지는 척해.
팀킬, 팀킬.
야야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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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야, 놔, 놔, 놔. 야, 놓으라고. 야, 놓으라고.
뭐야, 이게. 뭐야,
야, 놓으라고.
야, 성나 황소 건드리면 큰일 나는 거야, 다들. 어?
일로 황소 일로.
아이씨야!
같이 가, 안 돼.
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엎드려진 사람 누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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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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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줘! 살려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내가 이겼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진영 이거 숨어있네. 야, 진영 숨어있다.
어, 뭐?
진영 밑에 왼쪽 밑에 어디?
어디 있어? 야,
자, 우리 동맹.
왼쪽 밑에,
어디? 데리고 와.
거기.
어디?
밑에.
어, 야, 뭐야.
형, 잠시만 우리 건들지 마봐요.
야, 야, 내 캐릭터 이상해. 야, 내 캐릭터 이상해. 야, 씨. 야, 내 캐릭터 술 먹었어.
오, 좋아.
잠깐, 이게 뭐지?
어부지리, 어부지리, 어부지리.
가라! 니네 거 진영밖에 없다.
와, 인간성이 아니야?
정의 구현했다.
와, 정의는 승리한다.
잠시만, 나
판다다, 판다. 판다, 판다. 야, 날 믿어, 판다야.
코알라 같기도 하고.
남준아!
판다야, 판다.
남준아! 남준아!
판다야, 판다.
남준아!
뭐 했는데? 뭐 했는데? 뭐 했는데? 뭐 했는데? 나 못 봤어, 왜?
남준아!
판다야, 판다.
남준아!
아, 오늘.
하나, 둘, 셋 하고 이야기하죠. 하나, 둘, 셋.
나무늘보.
좋아! 좋아!
원숭이 맞다고.
원숭이라고? 이거 어떻게 원숭이?
야!
아, 이게 원숭이라고?
원숭이야!
귀가 크니까.
원숭이야!
원숭이라고?
텔레파시가 왔어!
야, 이렇게까지 하는데 원숭이로 가자, 진짜.
원숭이야, 텔레파시가 원숭이야!
야, 야, 이렇게까지 하는데 원숭이다.
어? 그래?
자, 하자, 갑시다.
원숭이야, 텔레파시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원숭이.
와! 역시 좋아.
좋아, 좋아.
야.
아, 잠깐만. 안 보여.
나비다. 나비, 나비야, 나비, 나비. 자, 나비 가자.
아니야, 아니야, 나비 아니야. 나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비 아니야. 나비 아니야.
가위야. 가위야, 가위야, 가위.
가위로 하자, 가위로. 조용히 있을게.
나비야, 나비. 나비야.
가위인가?
나비, 나비.
호박, 호박 가위일까?
나 조용히 있을게.
가위, 가위 이거. 가위다. 가위다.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위.
아!
진영도 좀 많이 줘야 되거든요.
애정이요. 제가 애정이 좀 그렇죠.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애정 이렇게 퍼주고 있지 않습니까?
귀 빨개진다.
저한테 관심 갖지 마세요. 다 딴 데 보고 대화.
목 빨개진 거 봐봐. 빨개진 거 봐봐.
다 딴 데 보고 토크하세요. 다
저게 애정의 정도지 저게.
그래도 또 어느 정도 관심 가져주면 좋아한다.
좋았습니다. 예.
그래. 어때, 윤기야?
형 약간 야채 장사 같아요. 맞죠? 옥수수랑 고추랑 같이 팔아가지고.
아니 고추 아니야? 고추 이거?
고추랑 옥수수랑 아, 당근.
오이 섭섭한 소리야.
오이 고추 아니야? 오이.
데코야, 데코. 저기 끝났어? 나 끝났어.
이거 마지막 이게 한번 고정. 이거 마지막.
아니 형 양심이 있으면 받아좀 더 붙여.
진호가, 야, 정말 했다.
솔직히 난 진영 1등 아니라면 난 납득 못해.
솔직히 이거 예술 점수.
저게 1등 아니면 난 납득 못하겠어.
이거는 상상도 못한. 야, 이거는.
와, 나 진짜 미안해.
써지는 게 대박이야.
진짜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써지는 게 대박이야. 이걸 쓸 수가 있다는.
형 잠시만요. 나만
위에 게 안 나와. 호봐, 위에 게 안 나와.
아, 대박이다. 너무 귀엽다.
엔딩 멘트. 엔딩 멘트.
자, 엔딩 멘트 해주시죠.
달려라 방탄은 계속됩니다. 달려라
방탄! 사랑해 밥 살게. 사랑해 밥 살게. 사랑해 밥 살게.
와, 진짜. 사진 제목 안녕. 이거 썸네일로 풀어주세요. 이 썸네일로.